안녕하세요 여러분, 베령입니다. 여러분 모두 올리브영 세일 야무지게 알차게 쇼핑하고 계신가요? 올영세일이 얼마 안 남았는데 또 제가 올영세일 맞이 쿨톤립 추천 안 들고 오면 아쉽잖아요. 제 픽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들만 쏙쏙 모아서 준비해봤거든요. 여러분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신상 립은요, 출시하자마자 품절 대란이었던 휘의 립앤치크 블러리 푸딩팟입니다. 여러분, 이 제형이 정말 신기해가지고 난리가 났었잖아요. 푸딩처럼 말랑말랑하면서 blurry하게 발색이 되는 제품인데 이런 제형뿐만 아니라 무려 컬러가 30가지로 출시가 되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겨울 다크라면 진짜 립으로 바를 만한 컬러들을 딱 두 가지 뽑아왔거든요. 먼저 베디 컬러는 플럼이기는 한데 이렇게 발색을 해보면 살짝 모브스러운 플럼 레드 컬러예요. 컬러가 진짜 오묘하게 분위기가 있어가지고 겨울 다크가 바르기에도 무난하고 겨울 브라이트 분들에게 추천하는 컬러입니다. 이거는 그냥 손으로 발라도 잘 발려지거든요. 이렇게. 너무 예뻐 그냥. <laughs> 너무 제가 딱 좋아하는 컬러예요. 자, 짠! 이런 느낌인데 겨울 다크인 제가 발라도 막 그렇게 엄청 부족하거나 심심하지 않고 그냥 뭐 무난하게 바를 수 있는 정도? 자, 다음은 보스 컬러 준비해봤는데요. 우리 겨울 다크라면 이런 보스 컬러 하나쯤은 발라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겨울 다크만 소화할 수 있는 딥한 버건디 컬러예요. 베디를 베이스로 깔고 그 위에 포인트로 이 보스 컬러를 얹어줘도 예쁠 것 같거든요? 이게 살짝 우리한테 좀 심심하니까 너무 예쁘다. 이렇게 보스까지 딱 발라주니까 어때요? 아까랑 확실히 다르죠, 여러분? 이런 립 조합은 진짜 우리 겨울 다크가 블랙으로 쫙 빼입고 립 포인트로 이렇게 해주면 너무 깔끔하면서 우리 겨울 다크만의 그런 다크한 분위기를 낼 수 있는 립 조합이다. 너무 예쁘다. 다음에 소개해드릴 신상 립도 퓌인데요. 휘의 3D 볼륨잉 글로스 커런트 컬러입니다. 아니 여러분, 퓌가 이번에 진짜 작정하고 rebranding이 된 것 같아요. 푸딩팟에 이어서 농도별로 컬러를 낼 생각을 하다니 이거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이 틴트도 입체광으로 입술이 예뻐 보이게 만들어주는 볼륨 광택인데 뭔가 다른 볼륨 광택 틴트들이랑 비교를 해보면 개인적으로 이거를 여러 번 발랐을 때 좀 찐득하다? <laughs> 살짝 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컬러가 너무 예쁘다고 여러 번 바르면 안 되고 정말 한두 번만 얇게 발라서 그 입체 광을 유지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컬러는 커런트 컬러인데 크림 한 방울 떨어뜨린 약간 장밋빛의 muted mauve 컬러예요. 30% 컬러 발라봤는데 30%는 진짜 연하게 맑고 여리여리한 느낌을 낼 수 있는 컬러고, 개인적으로 저한테 30%는 너무 연하게 발색이 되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70% 컬러들이 더 예쁜 것 같아요. 70%도 여리여리한 느낌을 내기 너무 좋은 컬러예요. 근데 이게 패키징만 봤을 때는 아 이거 진짜 그냥 내 거다 해서 발라봤는데 발라보니까 쿨한, 뭐랄까 쿨한 모브 핑크가 아니라 살짝 따뜻한 모브 핑크 컬러예요. 그래서 겨울 다크가 단독으로 바르기엔 좀 심심하고 따뜻한 느낌인데 평소에 이렇게 맑고 여리여리하고 연한 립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특히 저. <laughs> 그게 바로 저고요. <laughs> 근데 이 틴트는 바르면 바를수록 살짝 무거우면서 좀 끈적한 느낌도 있어가지고 요거는 호불호가 조금 갈릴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 평소에도 그냥 컬러가 예쁘면 쓰는 주의여가지고 저는 평소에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짝 연한 느낌이 나는데 여러분 여기에다가 하트퍼센트에 이번에 새로 나온 lip plumper 있잖아요. 이 쿨 체인저 컬러를 얹어주면 뭔가 더 쿨한 느낌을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지금 생각난 거거든요? 요거 그 위에 한번 발라볼게요. 어때요 여러분? 이렇게 바르니까 좀 쿨해졌어. 이거야 이거. 아니 지금 립이 너무 예쁘거든요? 이렇게 발색을 보시면 정말 투명하게 발색이 돼요. 투명하게 발색이 되면서 입술을 한층 더 탱글탱글하게 만들어주는 립 제품이에요. plumper다 보니까 입술이 살짝 화해지는 느낌이 있는데 화해지는 느낌보다는 살짝 시원한 느낌에 더 가까워요. 그 화한 느낌이 강하지 않고 많이 바르면 이렇게 흐릅니다. 이 쿨 체인저는 투명한 포도빛 컬러로 쿨한 립을 발라주고 그 위에 쿨 체인저를 얹어주면 좀 더 쿨하고 좀 탱글탱글한 립을 연출할 수가 있고, 웜 톤 립을 바르고 그 위에 얹어주면 살짝 핑크 퍼플기가 도는 쿨한 립으로 연출을 할 수 있어요. 아까 이렇게 살짝 저한테 따뜻하게 올라왔던 모브 핑크를 좀 더 쿨하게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 자기 취향껏 연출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런 거 하나쯤 갖고 있는 거 완전 추천. 자, 이렇게 립을 또 <laughs> 다시 지웠고 다음에 소개해드릴 립은 페리페라의 오버블러 틴트에서 두 가지 컬러 준비해봤어요. 이 틴트도 blurry하게 발색이 되는 제형인데 아니 여러분 요즘에 blurry하고 약간 벨벳 매트 립은 좀 이렇게 발색이 된다고 하면 밀착력이 좀 떨어지고 지속력이 안 좋고 착색이 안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뭐 옛날에 그런 벨벳 매트립은 지속력이나 착색이 거의 없기도 했었고, 근데 요즘에 나오는 블러 틴트들은요, 밀착력, 착색까지 다 잡은 틴트들로 나왔어요. 첫 번째는 모브 트리밍이라는 컬러인데요. 회기가 아주 살짝 도는 뮤트한 모브 핑크 컬러예요. 이 컬러도 모브 핑크 컬러인데 이렇게 두 개 보면은 이 컬러보다는 확실히 회기가 좀 덜한 느낌? 모브 느낌을 좋아하기는 하는데 너무 회기 돌면 안 어울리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바르면 너무 좋아하실 컬러 같아요. 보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바르고 지웠는데 이렇게 모비씨랑 모브 트리밍인데 얘가 딱 이렇게 착색이 되죠 여러분. 너무 신기해. 이렇게 착색력도 있고 밀착력도 꽤 좋은 편. 그러면 모브 트리밍 컬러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손에 발색을 했을 때는 살짝 따뜻한 모브 핑크 느낌인 것 같은데 했는데 입술에 발색을 해보면 입술색이랑 섞여서 그런지 조금 더 모브 느낌이 올라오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핑크 컬러가 좀 더 잘 보이는 느낌. 이런 컬러는 약간 취향적으로 딱 나뉠 것 같은 컬러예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베이스 립으로 쓰기에 너무 괜찮은 컬러 같아요. 자, 그럼 다음은 쿨려치기를 한번 발라볼게요. 아니 진짜 이렇게 차갑고 쿨하면서 자주빛과 보랏빛이 섞인 컬러는 너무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이런 컬러 진짜 오랜만에 나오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 컬러 자체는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근데 겨울 다크인 저한테는 <laughs> 살짝 뜨는 느낌이 있어요. 요거는 아무따 겨울 브라이트 분들한테 너무 추천하는 컬러. 자, 다음은 하트퍼센트의 도트온무드 블러리 포그 틴트 중에서 두 가지 컬러 준비해봤어요. 먼저 3호 피오니 핑크 컬러는요, 맑고 뽀얀 MLBB 핑크 컬러예요. 근데 이게 또 엄청 인기가 많이 돌진 않네요. 여쿨라분들은 단독으로 발라도 너무 예쁠 것 같고 겨울 다크분들한테는 그냥 무난하게 베이스 립으로 바르기 괜찮다. 자, 다음 6호 오키드 플럼 컬러는요, 이름 그대로 딥한 와인빛의 플럼 컬러예요. 제가 지금 피오니 핑크를 바르고 있잖아요. 이 위에 오키드 플럼을 한번 얹어볼게요. 이런 느낌? 우리 겨울 쿨톤 분들은 이거 단독 발색으로 해도 예쁘지만 이렇게 포인트 립으로 연출해도 너무 예쁜 컬러예요. 진짜 무난한 겨울 다크 컬러.
자, 다음은 웨이크메이크의 벨벳 블러링 픽싱 틴트의 프리저브드 모브 컬러인데요. 컬러도 뮤트한 모브 핑크 컬러예요. 근데 요런 컬러인데 여러분 아까 보여드렸던 모브 트리밍이랑 살짝 비교를 한번 해보면 둘 다 모브 핑크 컬러인데 웨이크메이크 컬러가 좀 더 회기가 도는 모브 핑크 느낌. 그래서 이 컬러는 여름 뮤트분들한테 추천하는 컬러입니다. 한번 발라볼게요. 개인적인 취향으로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입술에서 훨씬 더 잿빛이 많이 돈다. 지금 안에 다른 컬러를 여러 번 발라서 착색된 것도 있는데 그거를 감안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느낌? 진짜 grayish한 메이크업을 했을 때 좀 잘 어울릴 것 같은 컬러예요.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딱 하나 남았는데 이거는 제가 <laughs> 다른 영상들에서도 너무 예쁘고 너무 좋다고 추천을 많이 해가지고 이번 영상에서도 또 보여드려야 하나 했는데 그래도 오늘 뭐예요? 올영세일 립 추천이잖아요. 또 빼놓으면 좀 섭섭하잖아요. 제 최애 립인데. 자, 이쯤에서 눈치챈 베리들이 아마 있을 텐데 짜잔, 바로 롬앤의 <laughs> 글래스팅 컬러 글로즈의 그레이피 웨이 컬러입니다. 일단 이 롬앤의 글래스팅 컬러 글로즈는 그냥 이 틴트 자체의 전 컬러를 추천해드리고 싶을 만큼 컬러들이 너무 맑고 예쁜 컬러들이거든요. 보시면 그냥 여러분 차분한 cool mute berry 컬러예요. 그냥 딱 제 이상형. <laughs> 제가 너무 좋아하는 컬러. 근데 이 틴트는 다른 볼륨 광택 틴트들이랑 다르게 그냥 발랐을 때 되게 가볍고 끈적임이 없어요. 제가 이거 저번에 올영 존조템에서도 추천해드리는데 그때도 그냥 바르면 입술이 예뻐진다. 이 그레이피 웨이 컬러가 단독으로 발색했을 때도 심심하지 않고 그냥 너무 예쁜 립으로 연출이 돼가지고 제가 원래 립을 무조건 두세 개 이상씩 섞어 바르는데 요거는 그냥 단독 발색으로도 너무 잘 바르고 다녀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올영세일 신상 쿨토니 추천 무려 11가지 컬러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립들은 제가 찐으로 정말 잘 바르고 너무너무 예쁜 컬러들만 쏙쏙 뽑아서 준비해온 거기 때문에 우리 쿨톤 베리들은 오늘 제 영상 보시고 마지막 올영 세일까지 알차게 쇼핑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알찬 쇼핑하시고 오늘도 소중한 시간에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